안녕하세요, 여러분. 와, 제가 겨울에, 지금 추운 겨울에 얼음은 얼어 있고, 지금 요때 나가시면 평상시에 색깔이 그 파랬잖아요. 가을까지는, 늦가을까지는 파릇파릇파릇파릇 했는데 지금은 아유, 색깔이 전부 다 비슷하게 생겨가지고 여러분들이 어, 이게 뭘까, 이게 뭘까 아주 구별이 안 가는 게 너무 많거든요. 그래서 제가 아, 이거 굉장히 이 겨울을 이겨내고 있는, 눈보라를 이겨내고 있고 얼음 속을 이겨내고 이 추운 겨울을 이겨내고 있는 이거 뭘까요, 여러분? 아시겠어요? 알아맞혀 보세요, 여러분. 이건 일단 어린 잎은 식용으로 하고요. 뿌리까지 다 해서 어릴 때는 이게 가시가 생기기 전까지는 아주 나물이 맛있답니다, 여러분. 근데 이게 커지면 가시가 생겨서 손에 막 가시가 찔려요, 여러분. 뭘까요? 가시상추입니다, 여러분. 가시상, 가시상추. 그리고 음, 요즘 제가 이거 왜 나갔냐면, 아, 치주질환에 잇몸 건강, 잇몸 건강 치주질환 같은 데 너무 좋아서 그 예방하고 치료에 좋아서 저희가 이게 겨울에 지금 나물 뜯으러 갔거든요. 근데 이게 뿌리까지 전부 다 봄부터 어린 잎들은 장아찌로 하고 겉절이로 하고 김치도 담그고 나물로도 먹고 쌈으로 먹고 샐러드도 먹고 발효액도 만들고, 아, 이거 그리고 봄부터 겨울까지는 이걸 다 채취해서 말려서 차로 드셔도 아주 좋거든요. 강력한 항산화 물질이 들어있는 플라보노이드가 많이 들어있어서 노화 방지하고 루테인이 많이 들어서 또 비타민 A도 많이 들어있어서 눈 건강에도 굉장히 좋고요. 엽산, 단백질 이런 게 많이 들어있어서 아, 정말 풍부한 고영양 저칼로리 식품 이렇게 말하고 싶네요, 여러분. 이거는 면역력에도 굉장히 좋고 또 면역력 강화하는 데 좋고요. 숙취 해소에도 좋고 독소를 배출한다 그러죠. 그 다음에 빈혈 예방에도 좋다 그러지. 또 숙면, 잠을 못 주무시는 분들은 빈혈, 아니 저기 불면증에 숙면을 쫙 주무실 수 있도록 만드는 게 또 이 가시상추고, 여러분. 또 피부 미용에도 너무너무 좋고, 네, 저는 이제 이거가 잇몸 건강에 너무 좋아서 또 치아 미백에도 좋다 그러고, 음, 진통 효과도 있고 진정 효과도 있다 그러잖아요. 냉이도 뜯었어요, 여러분. 냉이도. 냉이도 뜯고 지칭개도 뜯었어요. 지칭개도 다 비슷비슷해요. 겨울에는 색깔이 너무 비슷해요. 냉이 색깔이나 어? 이렇게 가시상추 색깔이나 다 비슷비슷하거든요.
거의 안 보이죠, 여러분. 이거 보세요. 냉이도 똑같잖아요, 색깔이. 여러분 모르시겠죠? 구별이 잘 안 가죠? 그래도 제가 아주 옛날에는 한 번만 떼, 떼 이렇게 호미로 할 거를 지금은 여러 번 해야지만 이게 캐지는 거예요. 이제 겨울이라서. 음, 국수댕이도 있더라고요. 국수댕이도. <laughs> 그거는 파랗더라고요. 국수댕이가 이렇게 갈변이 되질 않았더라고요. 너무 신기해요. 그리고 이게 지금 이제 햇볕을 보고 바람에 스치고 그러잖아요. 가시상추가 이렇게 요런 색깔만 있진 않아요. 이렇게 또 풀에 이렇게 엉켜 있으면, 어, 요것도 보세요. 요건 뭘까요? 여러분 이렇게 하니까 뭔지 모르시겠죠? 이거 지친개예요. 간에 좋은 지친 심신을 풀어준다는 쓴나물이. 왜냐면 지금 이거 둘 다 쓴나물이잖아요. 성질은 좀 차요, 여러분. 쓰고 독성은 없어요. 지친개도 같이 뜯었어요. 지친개도 색깔이 거의 틀리죠, 평상시보다. 냉이도 있고 가시상추가 색깔이 튼실하고, 이거 봐, 쓴바귀도, 쓴바귀 색깔도 이런 색깔이에요. 지금 쓴바귀도 너무너무 좋은 거예요. 쓴바귀도. 가시상추 보세요. 잘 안, <laughs> 안, 안, 안 뽑아져요. 너무나 이거 보세요. 뿌리도 싱싱해 보이죠? 너무 좋고. 가시상추가 밖에 나가면 여러분 지금 많이 하실 수 있어요. 그리고 이거는 기와식물이죠. 사료 같은데, 제 생각에 사료 같은데 묻어서 들어온 것 같아요. 사료에. 그래서 우리나라의 토종은 아니고요. 귀화식물이에요. 그 논둑이나 또 개울가나 밭둑이나 이런 데 있고요. 커가면서는 가시가 있죠. 근데 이거 보세요. 지금 갈퀴나물 속에서 이렇게 이 나무 갈퀴, 갈퀴나물 밑에서 자란 가시상추는 여러분이 구별할 수 있겠죠. 왜냐하면 봄부터 가을까지 요 색깔이거든요, 지금. 근데 옆에 보세요. 이거는 가시상추인데도 색깔이 무슨 색깔이에요? 갈변이 됐잖아요. 이거는 안 보이게 이렇게 숨어 있으니까 그렇게 됐고, 요거는 이렇게. 근데 지금은, 지금은 이렇게 파란 거보다는, 파란 거보다는 요런 게 더 먹음직스럽고, 예, 더 아주 기운이 커 보여요, 여러분. 이거 많이 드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. 여러분, 이 가시상추가 이렇게 두 가지 구별해 보세요, 한번. 오른쪽도 왼쪽도 다 가시상추인데 저는 왼쪽 게 더 건강해 보여요. 이거 나물로 만들면 아주 좋고 차로도 추천드립니다, 여러분. 말려서.